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오늘 하루를, 특별히 8월의 첫날을 예배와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할 때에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린 인생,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런 남은 자의 인생이 되셔서 복된, 온전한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이사야의 마지막 장 66장을 남겨놓고 오늘까지 65장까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여러 말씀을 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은 이거죠. 다가오는 심판을 피할 것인가, 아니면 심판 가운데서 그 심판을 오롯이 받을 것인가, 그 심판을 피하는 남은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심판을 받는 멸망하는 자가 될 것인가, 그 선택을 우리에게 남겨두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 가운데서도 의로운 자들을 찾아내시고 그 의로운 자들을 남겨두신다라는 것이죠. 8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리라. 과수원의 과일이 주렁주렁 자라지만 그러나 그 과수원의 모든 나무가 다 건강한 것은 아니겠죠. 병든 나무가 있을 수 있고 그 병이 다른 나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과수원을 다 불태울 것이 아니라 병든 나무, 오롯이 좋지 않은 나무들만 다 베어버리고 좋은 나무들은 남겨둔다라는 거죠. 그런 것처럼 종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위하여 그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인데, 그때 중요한 것은 건강한 자들, 그리고 여전히 즙이 남아있는 포도송이에는 남겨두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남는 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멸망당하는 자가 될 것이냐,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진 숙제입니다. 가능한 많은 이들이, 아니 이스라엘 백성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의 남은 자가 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기를 하나님은 당연히 바라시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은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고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눈앞에 욕망과 욕심에 우리가 넘어지면서 결국 하나님이 찾는 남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멸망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스스로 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질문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나는 심판받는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남아서 복을 누리는 자가 될 것인가? 우리는 어떤 길을 가게 될 것인가를 우리는 선택하고 우리 스스로를 이끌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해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과 판단 앞에서 우리가 남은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을 오롯이 받는 자가 될 것인가는 결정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를 떠나서 심판받는 자의 기준은 무엇인가? 오늘 11절과 12절 말씀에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주님을 버린 자들이라는 거예요. 주님께 예배하는 것을 다 잊고 세상의 헛된 것들에게 절을 하며 그들을 찾고 그들에게 모든 의지를 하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을 버리는 자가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온전히 그들의 심판을 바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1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을 용서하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먼저 행하시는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그들을 먼저 찾으신다라는 거죠. 그러한 부름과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응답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르시는 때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응답하는 자가 되면 이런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 부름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응답하지 못하게 되면 우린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를 떠난 자들, 심판받는 자의 삶은 남은 자들의 삶과 어떻게 다를 것인가? 13절부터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라. 주 여호와 내가 너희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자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여 남은 자들은 너무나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심판받는 자는 결국은 다 주리게 될 것이고 목마르게 될 것이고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슬퍼함을 마음을 가지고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하게 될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결국 그들의 이름은 저주거리가 되고 또한 그들은 여전히 이 세상에서 수치의 대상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서 찾는 남는 자들은 늘 먹게 될 것이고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고 또한 늘 즐거움으로 가득할 것이고 또한 그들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부른다라는 것은 새롭게 창조된다라는 것이고요. 새로운 삶을, 온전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분명하게 차이나는 삶이 있는데 여러분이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남는 자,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기를 바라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가기에는 너무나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이 연약한 육체를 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복을 받는 하나님이 찾는 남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더욱 이 시간에 하나님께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더 우리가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구원받기를 지금도 애쓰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계속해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르심과 말씀에 우리가 순종으로 응답할 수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우리가 남은 자가 될 수 있고 구원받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길은 결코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큰 길을 찾거나 우리가 어떠한 길을 험하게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부르시는 그 길만 가면 되는 것인데, 그렇게 쉽고 그렇게 간단한 길을 우리 너무나 어렵게 생각하고 우린 그 길을 한 발짝도 내디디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응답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남은 자의 길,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의 길이 될 것이에요. 하지만 그 말씀과 그 부르심에 오늘 응답하지 못하면 내일도 응답하지 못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응답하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심판 가운데 멸하는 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그 복된 길, 하나님께서 찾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남는 자의 삶을 살아가며 그 심판을 피하시며 하나님 주시는 복을 온전히 누리는 이번 하루가 되기를, 또한 이번 달이 되기를, 평생의 하루 삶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응답하며 주님의 마음에 내 삶이 기쁨이 되고 주님의 이름으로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기도문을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